이제 허가를 받았어야 했던 것들이 받게 되면 그러지 않아도 되거든요. 전세를 낀 갭 투자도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몇 달 전에 정부 정책 시행 이후에 아마 경매로 많이 사람들이 몰릴 것 같다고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게 실제로 그렇게 이어지고 있어서 제가 한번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정부 규제에 경매가 과열되고 있고요. 서울 아파트 낙찰가율이 사 년 만에 최고치를 어, 찍었습니다. 지난해 서울 아파트 경매 낙찰가율이 이천이십일 년 이후 최고를 기록했고요. 아파트값 상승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정부가 서울 전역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으면서 경매 법정으로 투자 수요가 몰린 것인데요. 특히 십이월에 서울 아파트 낙찰가율이 어, 석 달 연속으로 백 퍼센트를 넘기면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후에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낙찰가율이 평균 팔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졌었고요. 이후에 이천이십사 년 구십이 퍼센트에 이어 지난해 다시 오 점 삼 퍼센트 포인트가 상승을 했네요. 육이칠 대책 등 정부의 강력한 규제에도 불구하고 시중에 넘치는 유동성으로 집값 상승세가 지속이 되면서 경매시장도 함께 달아올랐어요. 특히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확대가 결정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경매로 구매를 하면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제 허가를 받았어야 했던 것들이 이제 경매로 낙찰을 받게 되면 그러지 않아도 되거든요. 관할 구청의 거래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고 전세를 낀 갭 투자도 가능하기 때문에 경매로 투자자가 몰리게 되는 이유입니다. 서울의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시월 십일 대책 이후에 굉장히 급감을 했었어요. 이에 비해서 경매 낙찰가율이 지난해 구월에서 처음 백 퍼센트를 넘은 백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십이월까지 석 달 연속 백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바로 경매로 몰려가신 거예요. 당연히 그렇게 되고 나니까 낙찰률도 높아졌어요. 경매 법정에서 입찰에 붙여진 물건 가운데 절반에 가까운 사십구 퍼센트가 주인을 찾아서 역시 주인을 찾은 물건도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요. 물건당 평균 응찰자 수가 팔 점 일구 명으로 이천십칠 년 이후에 팔 년 만에 가장 많았어요. 제가 작년 초에 경매를 보러 다닐 때는 입찰자가 많은, 많으면 일곱 명 뭐 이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평균 응찰자가 여덟 명이 넘는 거예요. 구별로는 강남권과 한강벨트 아파트 쏠림 현상이 두드러졌고요. 요건 당연하고, 그리고 낙찰가율이 백 퍼센트를 넘은 곳은 총 아홉 곳이고요. 이 중에 성동구의 낙찰가율이 백십 점 오 퍼센트로 최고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와, 역시 요즘 성동구 난리도 아니죠. 성동구는 지난해 구별 매매가 상승률도 일 위입니다. 낙찰가율 상위 열 개 단지도 대부분 강남 삼 구와 한강벨트 아파트가 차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구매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뭐 허가도 받아야 되기도 하고요. 지난해 낙찰가율이 가장 높았던 최고 단지가 어디냐면요. 서울 성동구 금호동 삼 가 두산아파트 육십 제곱미터로 십 명이 경쟁한 끝에 원래는 감정가가 팔억 삼천오백만 원이었는데 인 십삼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에 낙찰이 됐어요. 근데 이분 진짜 십삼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에 낙찰이 되셨어도 와, 돈 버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로 높은 단지는 지난해 구월 삼십일에 낙찰됐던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동 미성아파트 전용 백육 점 오 제곱미터로 감정가가 삼십사억이었는데 이것보다 십팔억이 높은 오십이억 팔백이십이만 원의 낙찰이 되었네요. 낙찰가율이 백오십삼 점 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낙찰가가 엄청나게 뛰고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 게 진짜 크긴 큽니다. 전문가들은 올해도 서울 아파트 경매 시장이 달아오를 것이라고 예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 정부의 시월 십오일 대책 이후에 지방에서도 토지거래 허가와 실거주 의무가 없는 경매 시장으로 다들 막 몰리고 있고요. 총선 전후로 정부의 정책 변화를 좀 살펴봐야 되겠지만 일단 정부 규제가 풀리지 않는 한 거래 허가 의무가 없는 경매 시장의 과열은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역시 경매가 정말 핫해졌네요. 여러분도 한번 경매에 관심 가져보시면 너무 어렵지 않고 쉽게 접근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